여러분들의 고민을 위트 있고 따뜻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라떼처럼 포근한 사람들의 품격 있는 고민 상담소 카페라떼. 안녕하세요, 카페라떼 흑당입니다.
돌체입니다.
기타 등등 브로입니다.
오늘은 영화 속의 고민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비록 허구의 이야기지만 고민은 우리들 사이에 생생하게 살아있곤 합니다. 그 고민들에 대해 카페라떼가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럼 돌체씨, 오늘의 영화에 대해 설명해 주시죠.
네, 오늘의 영화는 1000만 관객을 넘은 대한민국 대표 코믹 영화 극한직업입니다. 열심히 범인을 잡기 위해 노력하지만 실적은 바닥인 마약반과 만년과장인 고반장은 국내 마약 밀반입 정황을 포착하고 잠복 수사에 나서게 됩니다. 마약반은 24시간 감시를 위해 범죄 조직의 아지트 앞 치킨집을 인수하여 위장 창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웬걸! 형식적으로 운영하려던 치킨집이 맛집으로 입소문나게 되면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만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 실적 바닥에 잠복 수사는 잘 해결되지 않지만 치킨집은 대박인 상황. 과연 그들은 형사로서 범인을 잡았을까요? 영화 극한 직업입니다.
네, 영화 소개 감사합니다. 저도 극한 직업을 보면서 엄청 웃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럼 고민에 대해 이야기하기 앞서서 워밍업으로 각자가 경험한 최고의 극한 직업은 뭔지 이야기해볼까?
각자 경험 최고의 극한 직업.
내가 경험한 것 중에 식당일이 최고 극한 직업인 것 같아.
아, 식당.
식당 어떤 식당?
우리 집 식당. <laughs> 밥도 제대로 못 먹지. 제끼에 못 먹잖아. 그럼 손님 많으면 또 뭐 밥도 못 먹고 넘어갈 때도 많아.
음,
그렇게 많아?
계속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손님이 점심타임 딱 오고 좀 안 왔다가 저녁에 딱 오고 끝나잖아.
음,
근데 이게 점심 저녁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어.
음.
음,
아, 음,
끊임없이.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점심을 왜 3시에 먹고 4시에 먹냐고.
그러게.
음.
우리 집은 브레이크 타임이 없어가지고 밥도 제대로 먹고 그래갖고 릴레이로 이렇게 밥 먹고 돌아다니고 한 명은
메뉴가,
아, 한 명씩 먹고 한 명씩 이렇게
음,
주문을 받고
돌아가면서.
음.
와, 진짜, 진짜 바쁠 때는, 와, 진짜 힘들겠다.
힘들지.
그럼 밥 먹으면서 약간 눈치 보이겠다.
눈치 보이지. 식당 자네는.
나 아무래도 노가다, 공사판.
음, 음,
근데 그 공사판 중에서도, 물론 다 힘들겠지만, 고층 빌딩에서 이렇게 줄 매달려서 창문 작업하시는 분들 있거든.
아, 어,
저기 해운대 쪽에 가면 아파트 이제 고층으로 짓잖아.
어,
거기 이제 줄 매달고 바깥에서 작업하시는 분들 있어. 그럼 이제 거기는 한 번 매달리면 물론 이제 점심시간 있겠지만 그때 말고는 화장실도 못 가.
어,
와.
매달린 채로 계속 다 해야 돼. 그래서
근데 거기서 만약에 급하면 어떡해?
급하면
어.
그 뭐 따로 뭐가 있겠지. 뭐 용기를 따로 준비를 해놨겠지.
아, 용기.
어.
용기, 높은 데 있으면 용기를 내야지.
어, 어, 작은 일은 이렇게 통에다가.
그치, 그치.
어,
아, 야, 거기는 이제 본인의 배변 상태도 이제 잘 체크를 해서 가야 되는 곳이야.
그렇지. 고층 이게 높은 데서 작업하는 거 다 그렇다고 하더라고.
음.
음,
저 그 공사 크레인 있잖아. 노란색 커다란 크레인.
음,
거기도 한번 올라가면 못 내려온대.
아,
그거는 자기만의 간이 화장실이 있겠지.
화장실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쨌든 노가다 그런 사람이 있더라.
음.
근데 나는 근데 일이 힘든다고 얘기한 건데 갑자기 화장실 얘기. <laughs>
<laughs>
자, 극한 직업에는 초반에 두 명의 반장이 나오잖아. 주인공인 고반장과 그의 후배이자 곧 진급하는 최반장. 이 두 반장은 어떻게 보면 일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일 잘하는 일잘러와 못하는 일몰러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음,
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일잘로는 계획을 머릿속에 세우면 그게 어느 정도 논리 기반인데 일몰러는 계획을 세우면 물론 논리 기반은 아닌 것 같아.
음.
들어보면 왜 그렇게 하는지 이해를 못할 때가 되게 많아.
아, 자기만의 생각?
음.
계획 자체를.
계획을 세울 수는 있나?
그러니까 난 그 생각을 해.
자기 나름대로의 계획은 세워.
<laughs>
어, 계획이 영 없진 않구나.
영 없지 않은데 막상 물어보면 갑자기 말이 멈추기도 하고.
어, 아,
그러니까 계획을 잘 세운 것, 완성시킨 것도 아니야.
음,
음, 뭐 어떻게 하려고 했어? 그러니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거 하라고 하셔서 일단 이거 하고요. 그럼 그거는 그거 먼저 하라고 했잖아.
어, <laughs>
어, <laughs>
아, 어디서 본 것 같아.
분명히 계획은 있거든.
음.
지 나름대로의.
그래, 그런 전체적인 걸 보는 눈이 없는 것 같아.
음,
이걸 해서 뭘 위해서 이걸 하고, 이 다음에 어떻게 굴러가야 되는지 그런 틀을 볼 수가 없는 것 같아.
음, 음,
그냥 이거 하라니까 진짜 이것만, 시킨 것만 딱 하는 거지.
음. 맞아. 그 흔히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망치질을 하게 되면 못이 잘못 박힐 수가 있으니까 빠루를 같이 들고 오면 좋잖아.
음. 음.
근데 그냥 망치 갖고 오라 해서 진짜 망치만 갖고 왔다고 혼나게 되는 거야.
아하. 장도리도 아니고.
어, 몇 번 해봤는데도 똑같이 그렇게 하면 오히려 더 혼나는 거지. 니는 일을 해봤는데도 이거 하나 못 들고 오냐고.
아,
약간 그런 뉘앙스지 않을까?
그렇지.
약간 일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전반적으로 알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는 거가 좀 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지 않을까?
준비성.
음,
음.
근데 나 그거보다 일 두 번 하는 게 짜증나서 들고 오는 것만 들고 오는 경우도 있어.
음. 들고 오는 것만 들고 오는 경우.
어, 그러니까 만약에 망치 들고 온다 했는데 빠루 무겁잖아.
아, 그렇지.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빠루 무겁잖아.
어, 어,
알겠어. 망치 잘못하면 빠루 들고 와야겠지.
어.
근데 망치 잘 할 수도 있잖아.
아, 그렇지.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아, 들고 오기 싫으니까 잘 박으면 되는구나.
어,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일 잘하는 거지.
아, 그런가?
어.
너 그러려고 망치질을 더 잘하게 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너는 네 귀차니즘으로 일을 잘하게 되는 거네.
어, 좀 그렇지, 그렇지.
뭔가 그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뭔가 이 센스가 좀 있어. 그냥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 알려줘도 뭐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는 그런 게 돌아가는 게 있어.
음.
숙달이 빠르다.
아, 뭐 빨리 배우는 것도 있겠지만 요령이 없는데도 요령 없이 빨리 익히는 거야. 예를 들어 뭐 나사를 조이면은 노가다 얘기하다 보니까 나사 얘기하게 되네. <laughs> 나사를 조이면은 처음부터 이제 도구를 들고 돌릴 필요 없잖아.
<laughs> 음.
손으로 그냥 빨리 돌리다가 마지막에 조일 때 이렇게 도구를 쓰면 되잖아.
아, 그치, 그치. 어. 아, 그치.
아, 렌치는 이게 더 빨라. 렌치는 손가락으로 돌리는 게 더 빨라. 뭘 알아? 아이씨. 뭐, 아무도 모르나 그냥 얘기를 하고.
아니, 선생님, 저희, 그러니까 말의 그, 의도가 그게 아니잖아요, 선생님.
꼭 얘기를 하면 아닌 걸 들고 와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반박이 너무 좋아.
아니, 그래갖고.
<laughs> 어쨌든 그렇게 뭔가 이제 굳이 안 알려줘도 아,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는 그런 게 좀 맞는 방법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아, 그치, 맞아.
음. 그런 센스가 좀 있지.
음. 그리고 일 잘하는 사람들 뭔가 빠릿빠릿한 느낌이 있어.
음.
뭔가 척하면 착하고 알아듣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일을 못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줘도 그거를 좀 잘 못 알아듣는 경우들이 많더라고.
이해가 빠르다고.
아, 어, 이해가 빠르다. 어.
맞아. 업무를 전달했는데 이해가 빨리 뭐지 이해를 빠르게 그렇게 전달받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지.
음, 맞아.
일몰러들은 이해했나를 물어봤으면 일단 이해했다고 해.
아, 맞아.
나중에 다시 물어 내가 뭘 하려고 했지, 뭐 하라고 했지 이렇게 물어보면 얘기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대답만 해.
아니면 어문 걸 하고 있던가, 좀 다르게 이해를 해가지고 다른 걸 하고 있던가.
아, 그치, 그치. 맞아. 음,
이잘러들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으면 확실하게 하고 가지. 아, 그럼 이걸 이렇게 하라고 하라는 말씀이신가요? 이렇게 물어보고 확인받고 알겠습니다 하면 이미 다 입력이 된 거잖아, 자기.
그치, 그치.
그럼 거기서 이제 일을 하지.
맞아.
그럼 돌체는 약간 일 못하는 사람들 많이 약간 당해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말을 잘 못하는 건지 내 말을 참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
응.
<laughs> 하고 두 번 세 번 확인 받거든.
어,
확인 받아도 내가 이제 이 사람 말을 못 알아듣겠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이해를 했는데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고 있다 얘가.
어, 어.
이해를 못해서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고 뭐 그런 게 있거든.
아, 그치. 응.
그러니까 얘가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얘 말을 해석을 해가지고 내가 다시 알아들어야 돼. 그러니까 말이 아다르고 어다른데 내가 말한 그 말 그대로 말하면 될 건데 그게 아니야.
나, 어.
이상하게 비틀어서 얘기를 해. 그럼 난 그걸 또 이해를 해야 돼. 내가 해준 얘기인데 내가 그걸 다시 전달받을 때는 이해를 하고 다시 전달받아야 돼. 이게 무슨 경우야.
그럴 때 이제 주입식 교육이 필요한 거지.
아, 어떡해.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아, 꼰대가 돼야 돼.
어.
멋진 꼰대가 돼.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거는 우리보다 그러니까 우리보다 약간 직급이 아래거나 후배인 사람들을 위주로 얘기한 것 같은데 선배나 이제 상급자가 일 잘하는 경우는 혹시 뭐 어떤 느낌이 딱 들면 일 잘하는 걸까?
지시가 명쾌하고 분명할 때.
음.
그건 지시를 잘하는 사람, 정리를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 물론 그것도 일 잘하는 사람이긴 한데 개인적인 일을 그냥 되게 전문가적인 일을 개인적으로 잘하는 사람들은 그게 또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뭐에서 티가 나냐면 뭘 물어보면 다 대답을 해줘.
음,
아,
음.
사람 가르치는 일은 못하는데 자기 일은 빠리빠리하게 잘하는 사람이야.
어, 아,
그래갖고 뭘 물어보면 다 얘기해줘.
음. 흑당이 얘기한 사람은 약간 팀장으로서 잘, 좀 좋은 리더? 좋은 팀장
그렇지, 그렇지.
어.
느낌이고, 진짜, 전문가적인 그런 느낌이네.
난 전문가적인,
음,
뭐든 간에 자기 분야에 대해서 잘하면 돼.
음.
그리고 일 못하는 사람 특징이, 일 못하는 상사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 고집이 너무 강한 경우도 있어. 물론 다 고집들은 있지만은
아,
음,
자기가 살아온 세월이 있잖아. 그러니까 고집들은 다 있지만은 명확하게 누가 봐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논리적으로 다 설명을 해드려도 일단 해봐.
아, 맞아.
좀 세게 빠지게 해서 자 증명을 해왔어 내가.
음,
이거 안 되는 거 <laughs> 증명을 해왔어.
음,
이게 왜 안 되지 하면 이제 내 방법을 택해야 되잖아.
음,
자기 나름대로 또 해석을 해가지고 이래 해봐 이렇게. 근데 나는 납득이 안 되잖아.
음.
나는 납득이 안 되는데 난 또 해야 돼. 왜?
상사가 시켰으니까.
난 일 못하는 상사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게 한데, 일을 안 해.
아,
그건 일을 안 하는 상사지.
그치. 그냥 맡은 거가 다 있는데 그냥 안 해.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냥 와서 그냥 놀다 가고, 어,
주식 보고 가고
어, 어.
루팡들.
어. 그래서 뭐 어떤 결제나 그런 것들 다 그 사람한테 받아야 되는데 그것마저 안 해주니까 일이 밀리고 쌓이고, 일 못한다고 얘기하기 좀 어렵긴 하지만, 그런, <laughs>
그 정도면 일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지 사인도 못하는 갑지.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그 자리에 올라가는지 좀 신기한 경우도 있어.
맞아.
어.
자, 그 생각 많이 들더라고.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저 자리에 앉아있지?
음.
뭐 어디 연줄이 있나? 이런 생각을 했지.
아니, 되게 그런 사람이라도 되게 말년병장 모습이 딱 풍기면서도 뭔가 틀어진 게 있으면 단번에 잡아내는 사람 있잖아.
아, 그렇지. 그런 사람 있지.
어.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
그치, 그치.
느껴지잖아.
음.
어.
둘이 같은 직장 다녀?
직종이 전혀 다른데.
<laughs>
<laughs>
뭔가 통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경우가 없었어?
아니, 근데 난 상사가 없어가지고.
아, 맞네.
아, 그러면 가르칠 사람 말고 주변에 있는 사람, 주변 그냥 동료 중에 일 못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응, 응. 일 못하는 사람?
어,
그래, 조별 과제도 해봤을 거고, 니 대학교 때.
음.
행동이 느린 사람. 일 처리가 느린 사람.
아,
하나를 맡겨놓으면 이 시간에는 끝났겠지 했는데 아직도 시작 단계에 있어.
음,
그건 좀 내가 그런데.
응?
음?
시작이 되게 느려. 귀찮아서.
그건 일을 안 하는 거잖아.
어, 그렇지. 스타트가 너무 힘들어. 나한테 스타트는,
일을 안 하는 사람은 그냥 보내면 돼.
아, 그래.
근데 일을 못 하는 사람은 트집 잡을 게 없어.
음,
일 못한다고 퇴사시킬 순 없잖아.
그치. 일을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게 보이는데.
<laughs> 어.
그것도 재주야, 근데.
그치, 재주지.
응.
본인 또 자기 나름대로 힘들 수 있지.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지. 그럼 너희는 일을 좀 잘하는 편인 것 같아, 못하는 편인 것
난 잘하는 편이야.
같아? 음.
<laughs> 난 잘해.
난 잘하는 편이라고 믿고 있어. 나는 내가 아니라고도 생각하거든, 항상.
나는, 아, 그래?
그러니까 뭐든 무슨 주장이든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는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난 일을 잘하는 것 같아.
음, 음. 나는 현 직장에서는 약간 못하는 것 같아.
왜?
아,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안 들어서 자꾸 일을 해야 되는데 자꾸 딴짓을 해. 예, 정말 <laughs> 일이 있는데, 아, 조금만 좀 이따 할까?
일이 쌓여 있는데,
어떻게 이게 기한 내에 어떻게든 끝내놓긴 하는데, 어, 그냥 중간 과정이나 이제 초반에 이제 만약에 대표님이 뭐 대표나 아니면 팀장이 확인을 한다면 일 못하는 사람 볼 수 있을 것 같아.
응. 음.
어,
음.
아니야, 그거 다 그래.
아, 그런가?
기간 내에만 끝내놓으면 되는 거야.
음.
누가 초반부터 일을 빡시게 다 끝내놓아. 그런 사람 드물어.
아, 그런가?
아니야, 너가 일을 엄청 잘해서 그게 회사의 성장에 직결되고 너가 더 뭔가 성장할 수 있거나 아니면 돈을 더 많이 받게 되거나 하면 모르겠는데 그냥 그 일을 해야 되는 것 같으면 잘하고 있는 거야.
어, 음, 음, 음,
응, 잘하고 있는 거야.
어,
네가 3일 만에 끝낼 수 있어.
음,
일단 딱 계산해보니까, 계산 두드려 보니까 뭐 한 출근 시간, 퇴근 시간 다 고려해가지고 한 쉬는 시간 조금씩 고려해가지고 여유 있게 3일이면 충분해.
음. 어,
근데 일주일을 줘.
어.
그럼 4일 쉬어야지. <laughs> 누가 그걸 붙잡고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난 3일밖에 안 걸릴 것 같은데.
아, 그런가?
그렇다고 또 3일 만에 끝내놓고 할 일 없이 놀다 봐라. 그럼 걸리면 아 야는 일을 잘하니까 일을 더 줘야겠다 이렇게 되지.
아, 그럴 것 같아.
그럼 니 돈은 똑같이 받으면서 일은 배로 하는 기라.
<laughs> 처세술이네.
그건 또 그러네.
그래.
<laughs>
아니 예를 들어서 니 이거 일주일인데 빨리 끝내면 끝낼수록 뭐 보너스를 줄게 이렇게 해버리면 니 안 하겠나?
음. 아, 그럼 빨리 끝내야지.
그렇지.
<laughs>
그냥 동기부여가 없었을 뿐이야.
아, 그런가?
일 잘하고 못하고 차이가 아니야 그거는.
그건 그 위에 있는 사람이 일을 잘 못 시키는 거야.
그래 맞아.
아, 그럼 평범한 걸로 할게.
<laughs> 이렇게 잘 포장을 하고. 아, 근데 일을 못하는 사람들은 우선순위나 일의 경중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음,
뭘 먼저 해야 되는지.
맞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이게 중요한 일인지 별거 아닌 건지.
아니 그거는 모를 수 있어. 근데 사람마다 뭐 경중을 모를 수 있잖아.
음,
내가 처음 접하는 거나 아니면 생소한 경우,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은 경우는 경중을 모를 수 있어. 그러면 일단 물어보면 좋잖아.
그렇지.
그럼 이거 먼저 끝내놓을까요? 이 말이 그렇게 어렵냐고.
근데 또 못 물어보는 사람도 있다, 요.
그러니까 왜 쑥쑥거리냐고 거기서. <laughs> 일하는데 왜 쑥쑥거리냐고.
니랑 썸 타고 싶은 거 보지.
<laughs>
아 참. 뭐 상상은 내외?
소심한 걸 어떡해.
아 아무리 그래도 나도 그 좀 뭐랄까 낯을 좀 가리는데 처음 본 사람한테는. 그래도 그 물어는 봐야지.
그치, 근데 그렇긴 하지.
그래, 물어봐야 된다. 모르는 거. 아, 근데 그런 사람도 있어. 그, 자기가 잘못한 거에 있으면 핑계 대거나
아,
아,
책임 전가하는 사람.
아, 그치.
아,
잘못한 게 몰라서 그런 거였으면 고치면 되는 건데 일단 핑계부터 대는 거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흔히 일도 막 농땡이 부리면서 하던데.
음,
약간 내가 만나본 사람들 좀 그렇더라고. 변명하고 농땡이 부리고 약간 그 속된 말로 갈아치고.
음.
어,
그런 사람들 중에 물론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기는 해.
음,
그렇게 농땡이 부리고 다 하더라도 기간 내에 다 끝내놓고 결과물이 완벽한 경우도 있어, 물론.
음,
근데 굉장히 드물어.
그렇지.
그런 사람들은 그러고 있는 줄 몰라 사람들이.
<laughs> 음,
아니, 눈에 보이기는 그렇게 눈에 보이는데 결과물은 되게 좋아서 아무도 잘 못 건드리는 사람이 되지, 그렇게 되면.
음,
음,
왜? 걔는 그렇게 해도
하니까.
음, 음,
하니까. 근데 그게 아닌데도 그 애들은 좀 그렇지.
그렇지.
진짜 재수 없다.
<laughs>
그렇지. 재수는 없을지언정 건드리지는 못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재수 없지.
<laughs>
쟤랑 나랑 똑같이 놀았는데.
어. 그럼 장난하지.
그렇지.
아까 뭐 자료 있지 않았어?
아, 자료.
사람인에서 일잘러 동료가 갖는 특징을 조사를 했는데 1위가 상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판단한다.
음,
맞지, 맞지.
그래, 판단력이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은데.
그치.
음.
이게 이제 역으로 모르는데 판단하려고 하면 최고의 일몰러, 이게 트롤이 되는 게 아닌가.
그치. 정확하게가 안 되는 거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상황을 빠르게 판단한다 해서 정확하게를 빼면 <laughs> 상황을 빠르고 부정확하게 판단하면 일 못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이 업무 센스가 뛰어나다.
응, 맞아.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음, 음,
그 다음이 주도적으로 업무를 진행한다.
음,
그러니까 자기가 좀 책임감 가지고 일을 한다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본인 업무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다. 바로 얘기가 나오네.
그네.
책임감 있는 사람들은 뭔가 좀 되게 하려는 그런 마인드가
그렇지.
아, 그렇지,
있는 것 같아.
어떻게든 하려고 하지.
맞아.
어.
음.
그리고 효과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한다.
어, 이거 내가 말한 거 그거네.
아, <laughs> 아까 말이 안 통했던 그 사람.
어.
근무 태도가 성실하다. 실수를 빠르게 인정하고 고친다.
아, 그렇지.
음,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발전하려고 하는 노력과 아이디어. 이렇게.
음. 우리가 얘기했던 거랑 거의 다 비슷한 것 같다.
그러네.
음,
성실한 사람, 그래.
음.
성실하지만 또 일몰러에도 비슷한 게 있지.
<laughs>
그러면 일몰러가 가진 특징이 1위가 시켜야만 일을 한다.
우리 방금 얘기했던 거 아니야?
어, 상황 판단이 느리다.
아, 아,
아, 부정확한 것도 있는데 느린 것도 있네.
그네.
아,
그다음 업무의 우선순위를 모른다.
음.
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낮다. 주먹구구식으로 일한다.
저게 그거 아니야? 부정확하게 판단하는 거? <laughs> 주먹구구가 약간 그,
주먹구구 아까 그 차에 실을 때 막 실었던 사람이지.
아,
핑계를 대거나 책임 전가를 자주 한다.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게 되지 않는다. 발전하려고 안 한다. 근무 태도 불성실과 실수를 인정 안 한다. 그리고 부정적인 마인드와 태도.
내가 우리가 말한 거에서 다 있네, 거의 대부분.
어, 다 있네. 요주의 직원들.
아, 이게 재밌겠다. 잡코리아에서 요주의 직원의 특징을 또 조사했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낮은 성과.
음.
이게 기대에 못 미치는 이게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기대 못 미치는.
이게 개인마다 다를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이 사람은 이 정도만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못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요주의 직원인 거지.
그치.
아,
적어도 이 정도는 하겠지 했는데, 그거보다 더 낫게.
그렇지.
아,
그 다음에 책임감 부족, 잦은 실수.
음,
음.
실수가 아닌 게 아닐까?
그렇지.
그치, 이 정도면 뭐,
그리고 발전이 없는 사람. 그리고 직무 관련 이해 부족, 능력 미숙.
음.
그리고 근거 없는 소문의 출처 또는 유통 경로.
<laughs> 아,
정확하다.
아,
아, 말 옮기는 사람,
어,
그래.
소문 만드는 사람, 근태 관리가 엉망인 사람.
음,
아,
아,
음.
이렇게 있네.
우리가 얘기했던 것도 여기 또 있네. 포함되어 있네.
아, 요주의
정확하네.
음.
직원. 그래, 요주의 직원 소문 그렇지 있지.
아, 그치. 아, 그 소문 내는 사람, 그 뒷말 하고 다니는 사람은 진짜 싫더라.
그리고 이거는 우리를 좀 어울러서 다 말한 말이 아닐까 싶네.
물을 흐리는 사람이지. 아, 근데 그런 게 있었어.
아,
여기 설문에 응답하는 사람 중에 30%가 넘는 사람들이 자기는 일잘러라고 생각했어.
아, 본인 일 못하는지 모르는구나.
그리고 일몰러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4.8%에 불과했다.
아,
자기가 일몰러라고 생각한 사람.
와,
응답한 사람 중에.
와. 다 거의 대부분 자기 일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네.
그렇지.
야,
자신감은 넘치네.
그네. <laughs>
<laughs> 일을 못하지만 자기는 모르는 게 아닐까?
음, 그치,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설문했을 때는 일잘러가 한 28%, 일몰러가 26% 있다.
음,
이렇게 설문이 됐다고.
음,
아, 일몰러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네.
음.
왜? 커뮤니케이션이 미숙하니까.
<laughs> 아,
아,
너 못한다를 애들로 말해도 이해를 못하는 거지.
아, 아,
<laughs> 이 정도는 해야,
아, 음,
아하.
지금쯤은 해야 되지 않나? 이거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음.
<laughs> 지금쯤 해야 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겠지 뭐.
잘한다.
아, 잘하는구나.
잘하는구나. <laughs>
<laughs>
세상에.
근데 요즘은 의도적으로 일못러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잖아. 일 잘러가 되면 일이 자기한테 너무 많이 오니까.
내가 약간 좀 그런 게 있지.
아,
그치, 그치. 이 약간 아까 귀찮은 것처럼.
아까 내 노가다 일할 때, 노가다
음,
아, 받는 보수는 한정적인데 일을 많이 해야 되니까.
알바할 때.
그치, 그치. 그러면 일잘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아니, 일몰러가 자기가 일몰러인지 모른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일을 잘러가 되려면
대표적인 건 거울 치료지.
아, 거울 치료?
그렇지.
어, 어,
똑같은 알을 만나야 돼. 똑같은 알을 후배로 둬야 돼.
일을 못하는 사람을 나도 보고, 아, 저렇게는 안 해야겠다.
아, 아.
응.
반면교사로 삼아야지.
아니, 세상에 일본도 일잘러 이렇게 둘만 나뉘는 게 아니잖아. <laughs> 평범한 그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아니, 그래, 평범한데 저 부분은 정말 못한다 하는 것들이 다 개인적으로 있을 수도 있잖아.
아, 그렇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런 걸 보면서, 아, 난 저렇게 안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음,
그렇게 성장하는 거지.
그렇지.
음, 음.
어머니나 아버지가 그렇게 하잖아. 딸이나 아들내미가 말을 잘 안 들으면 네 같은 딸내미, 네 같은 아들내미 한번 나와서 키워보라고. <laughs>
아, 그게 그런 의미였나?
어머니, 어머니, 제가 아이를 낳을 때쯤이면 <laughs> 더 이상 속썩일 일이 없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속 많이 썩었으니까 너도 속 썩어봐라. 그래야 내 마음을 이해를 한다.
그렇지.
약간 그런 의미 아닌가?
음.
음.
니는 내 맘 모른다.
이 대사와 이 상황들이 여기에서 나올 줄 몰랐다.
<laughs> 그러게.
아. 그리고 왜 너희 그 얘기 했었잖아, 예전에. 그 뭐 엄청 잘하는 사람 한 명 잡고 저 사람을 뭐 뺏기든 뭐 하여튼 뭐 따라잡으려고 노력하면 뭐 된다 뭐 그 얘기 한번 하지 않았었나?
아, 그래. 아까 그 재수 없는 사람 어떻게 하는지 약간.
어, 어, 어.
그렇지. 그 노하우를 빼모야지.
그렇지.
음.
나도 놀면서 잘하고 싶다.
<laughs>
확실히 그런 의미지.
그렇지.
왜냐면 월급은 똑같이 받을 거거든.
그렇지.
그렇지.
근데 놀면서 욕은 안 먹어야 되니까
맞아.
음.
그치.
잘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제 잘하는 사람들의 스킬들이 빼먹고 어떻게 하면 이제 안 혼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배워보고.
음, 음, 음. 아,
근데 이제 아까 일잘러의 특징이 책임감이 있고 좀 진취적인 사람들이었잖아.
음,
내가 그러니까 이 업계에서 혹은 내가 이 업무에서 최고가 되어야겠다. 뭐 이름을 날려야겠다. 이런 마인드가 있으면 잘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맞아.
음,
커뮤니케이션은 좀 부족할지언정 자기 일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해내버리면
음, 음,
그럼.
누가 뭐 뭐라고.
음.
자, 그럼 마무리로 일잘러와 일몰러 사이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많은
일반 직장인들?
직장인들에게 <laughs> 많은 직장인들에게 각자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하고 마치도록 하자.
그 보통 뭐 군대 가면 사실 얘기 많이 듣기도 하고 아니면 어디 뭐 노가다 현장이라던가 좀 험한 일을 하는 데서 많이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
음.
잘할 필요도 없고 못할 필요도 없고 딱 중간만 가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
군대 아니야?
군대도 그렇게 들었었고 내가 좀 험한 일 했을 때도 그러니까 뭐 노가다라던가 상하차 할 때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
음.
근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냥 열심히 하면 뭐든 어떻게든 성과가 나오는 것 같고 그게 결국에 나한테 좋은 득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자기가 힘들지 않는 선에서 자기 해치지 않는 선에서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이 들어.
나도 비슷한 얘기인데 자기의 발전을 위해서 자기 개발을 좀 하시면 되지 않나.
음.
뭐 일잘러 일몰러 그렇게 구분 말고 자기부터 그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음, 음.
어차피 일몰러는 상대하는 건 힘드니까 어쩔 수 있나.
그건 그렇지.
<laughs>
그래, 일몰러가 옆에 있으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나는 나의 삶을 살아야 되니까. 근데 옛날과 다르게 요새는 직업은 내 인생이다 이런 게 없잖아.
그렇지.
직업이 내 인생일 필요 없고 가치관도 다 다양하니까 자기 생각에 맞게 내가 여기서 내가 이 직업에서 어떻게 행동할지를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다양한 고민들과 이야기를 가지고 다음 주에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다들 아디오.
아디오스.
아디오스.